테슬라가 가야 시장이 간다. 오랜만에 올려드리죠. 야, 요즘 테슬라 주식 왜 이러나요? 좀 아쉽죠. 자, 오늘 발표된 테슬라의 인도에서의 반값 자동차 생산에 대한 그 지난번 투자자에 날 때 좀 흘리면 얼마나 좋을까? 흘린다는 얘기를 제가 썼습니다. 흘린다. 아직 확정된 건 아니니까 충분히 가능하죠. 인도의 그 싼 노동력을 가지고. 그러니까는 그런 것 같아요, 여러분. 제가 이번에 저희 A반 학생들과 오프라인 모임에서 그런 얘기를 좀 했는데, 아마존 얘기도 하고 구글 얘기도 했는데 2년 전에 스플릿 했잖아요. 그러니까 스플릿을 하더라도 타이밍이 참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2020년 전처럼 이렇게 막 아마존이 3,700 올라갈 때 스플릿 때렸으면 5,000까지 갔죠. 근데 꺾였을 때 아마존 스플릿을 때리니까 약발이 안 막혀요. 구글도 마찬가지고. 테슬라가 그런 거 참 잘했죠. 참 예전엔 잘했는데 요즘은 좀 헤매는 것 같아요. 트위터 인수한 뒤로 좀 헤매는 것 같아요. 자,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대로 숏 스퀴즈는 실적 발표 이후에 실망 매물에 출현하면서 다음 기회로 좀 연기하게 됐는데 이 갭이 메꿔지지가 않고 있고요. 이 갭 메꾸기 전에 밑에 갭부터 먼저 메꾸는 분위기죠. 아직 모릅니다. 자, 지지선 알려드릴게요. 240.36, 240.36 테슬라 지지선이에요. 내일 모레 FOMC에서 어떻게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 지금 M자형 하락을 그리고 있는 테슬라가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올지 아니면 다시 오늘 반등을 성공했으니까 지지하고 올라갈지가 결정이 되는데, 팀장님은 어떻게 테슬라의 흐름을 보세요? 물론 매일매일 제가 요즘 단타 치는 종목 중에 하나가 테슬라인데, 또 단타 치면 싫어한다는 분들 있죠. 그러지 마세요. 예. 저는 주로 제일 많이 참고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은 테슬라의 내부자들의 거래와 그 다음에 테슬라의, 맞습니다, 숏, 공매도 물량을 체크합니다. 보십시오, 여러분. 테슬라의 최근에 공매도 물량 보십시오. 어마어마하죠. 와, 점점 늘어나고 있죠. 여러분, 개미들이 아무리 사들여도 개미들은 돈이 없죠. 자, 이들이, 이 공매도 세력들이, 헤지펀드들이 숏을 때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겠습니까? 잘못 때렸다가는 자기네 회사들 날라가 버리는데. 자, 이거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. 두 번째는 내부자들의 거래. 근데 이거 이제 그 전에 하기 전에, 자, 내부자들 거래는 딱 보시면 요때 요게 언제인지 아세요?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래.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산다고 테슬라 팔았을 때예요. 조용하죠? 여러분, 언론에서 다 떠들고 계속 팔았잖아요. 그때는 무조건 숏이죠. 숏 못 친 한국 분들은 TSLQ. 이거 보세요. 이 물량을 어떻게 받아내. 이러니까 테슬라가 100불까지 떨어졌던 거죠. 반대로 말하면 트위터 파는 거를 멈추고 더 이상 트위터 안 팔겠다는 순간부터 그 뒤로 지금 2배, 3배가 올랐잖아요. 이것만 봐도 테슬라 트레이딩이 얼마나 쉬운가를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렇죠? 자, 좀 전에도 보여드렸던, 자, short interest history 보면 보십시오.
최근에 일시 백 천만, 일시 백 천만, 10만, 100만, 1000만, 9,500만 주 정도가 지금 매일매일, 매일매일 아니죠. 6월 30일 기준으로 이제 이게 쭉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90 앞대가리만 봅시다, 여러분. 요거 제가 한번 볼까요? 펜으로 보세요. 95, 96, 91, 95, 95. 4월 30일부터 시작해 최근까지 이렇게 지금 늘어나고 있죠. 그 전에 보면 88이었어요. 88 올림픽, 85, 87, 81, 82, 90, 90, 80, 73, 77, 78, 76, 69, 62. 자, 60대에서부터 시작했던 작년 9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. 이렇게 여러분. 그러긴 테슬라가 좀 빠지는 겁니다. 제가 주로 참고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. 자, 여러분, 우리에게 수익을 꾸준히 안겨주는 주식이 좋은 주식입니다. 테슬라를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이든 단기적으로 스윙하시는 분이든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이든 항상 테슬라 이런 큰 흐름들, 그 다음에 또 하나 check up해야 될 게 거래량 하시면서 매매임 하시기 바랍니다. 좋은 팁 알려드렸죠? 다음 영상에서 뵙겠고요. 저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아직도 구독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. 구독, 좋아요, 알림 감사합니다.